길어요.
길죠. 앞머리가 길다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좀 성향적으로 보면 보수적 성향이 강해요. 그리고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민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머리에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스타일의 이미지 변화가 평상시에도 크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앞머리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는 센터 파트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는 스타일이 이제 어차피 이것도 센터 파트 유형의 스타일이죠. 그렇지 않으면 바로 이렇게 끌고 가는 이런 타입이 되겠죠. 이런 타입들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이드 파트. 사이드 파트. <clears throat> 보통 사이드 파트 이런 경우는 이제 애기 엄마들한테 돌잔치 머리 이런 그 볼륨 머리에서 애기 엄마들한테 많이 볼 수 있고, 또 이제 신부들도 기본적으로 많이 있죠. 기본적으로 아마 가장 많은 신부들의 앞머리 모발 조건이 아마 이런 머리가 아닌가 싶어요. 자, 이럴 땐 블로킹이 이렇게 가요. 그렇지만 이제 블로킹이 이렇게 가면서 가장 먼저 우리가 결정해야 될 겁니다. 밑으로 올 때, 손님 머리 올 때. 자, 우리 지금 우리 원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경우의 파트인가요? 아까 얘기한 이런 경우의 파트예요. 원장님 같은 경우는. 그렇죠? 우리 선생님도, 임 선생님도 머리도 지금 이런 경우의 파트가 있죠. 앞머리가 있어도 좀 길죠. 그리고 이런 스타일을 해도 이제 어울릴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가면서 앞머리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면서 앞머리가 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보통 앞머리가 있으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경우도 보통 사이드 파트입니다. 자, 밑으로 오는 스타일에서 이런 파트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앞머리는 어떤 스타일을 한 거예요?
뒤로. 세요. 옆으로.
막 던지지 마세요.
옆으로.
이런 블로킹에서 앞머리가 있어요. 밑으로 오는 스타일이에요. 그럼 이 앞머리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옆으로 가요.
여기서는 절대, 절대 있을 수 없는 스타일은 무슨 스타일이에요? 이런 모발 조건에서 있을 수 없는 앞머리 스타일은 세우는 겁니다.
세우는 거야.
절대 세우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세우는 기본적으로. 왜 그냥 보세요. 이게 밑으로 오면 이 영역에 볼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여기 영역 볼륨 잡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기법을 해도 볼륨 잘 안 잡혀요. 이 영역에서는. 물론 여기는 기본적으로 좀 있는 겁니다. 그럼 앞머리 세우면 볼륨 이렇게 사고 이게 말이 돼? 실루엣이 이렇게 말이 돼? 이런 실루엣은 있을 수 없어요. 실루엣은. 볼륨은 한번 딱 잡히면 어떻게 돼요? 쭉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쭉 가는 거예요. 쭉 이렇게. 이런 것은 볼륨이 아니에요. 쭉 간 듯 하면서 약간의 변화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는 없어요. 그래서 이 그림상으로 봐서 이거는 100%, 이 앞머리는 100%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왔다 이렇게. 100%. 어떤 다른 스타일이 있어?
근데 그 영상물에서는 세웠잖아.
그 옛날 스타일이야. 옛날에 세웠어. 옛날 다큐에서도 했잖아. 옛날에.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것은 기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백으로 볼륨 없이 넘기면 되잖아.
기준을. 볼륨 없이 그런 것은 이제 예외로 보는 거예요.
굳이 세워달라고 하면.
굳이 세워달라.
세워줘.
그 세운 거 조금 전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세워줘야지 뭐.
세우는 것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올백 같은 블로킹 이렇게 이런 블로킹이 되는 게 아니지. 이런 블로킹이 돼서는 안 되지. 지금 이제 세우는 걸 얘기할게요. 그럼 가장 흔한 게 이제 보세요. 앞머리를 어떤 손님이 옆에서 보니까 볼륨이 있는 거야. 이 볼륨은 올백일 수도 있고 사이드 올백일 수도 있고 앞머리 떨어지면서 사이드로 넘어간 볼륨일 수도 있고 볼륨이 있어요. 자, 밑으로 오는 스타일이에요. 기본적으로 앞에 볼륨이 있을 때 이 뒤에 볼륨은 쭉 같이 간다. 가다가 떨어진다. 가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진다. 어떤 게 기본일까요? 1번, 2번, 3번.
2번 같이.
같이 가는 거 기본입니다. 올림을, 볼륨을 잡았을 때는 같이 간 듯 하면서 떨어집니다. 절대 올라가지 않아요. 아까 여기서 얘기할 때는 앞머리 볼륨이 없을 때 이야기예요. 그죠? 어쨌든 이 같이 간다는 이야기는 이 머리들이 계속 이렇게 서 있어야 되네요. 그죠? 그죠? 계속 서 있어야 되죠. 앞머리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살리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앞머리가 짧은 분들이에요. 앞머리 짧을 경우에 뒤에도 계속 짧은 경우도 있고, 앞머리 짧으면서 뒤에가 길 경우도 있고, 앞머리 짧으면서 연결돼서 레이어로 쭉 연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살리는 분들은 나이가 있는 분들이고, 기본적으로 이 살린다는 블로킹은 반드시 이렇게 와야 돼요. 이 사이드에 표현할 영역을 남겨놓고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거는 앞머리를 살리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런 블로킹을 갑니다. 이게 가장 기본인 블로킹이에요. 앞머리를 살리지 않더라도 내리더라도 이렇게 가는 겁니다. 내리더라도 이렇게 가는 블로킹도 흔해요. 이해되시죠? 제일 먼저 내가 올림머리 작업을 한다면 프론트를 어떻게 연출할 것인가에 맞게 블로킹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실제로는 우리가 지금 앞머리가 길고 지금 우리가 첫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센터 파트로 갑니다만은 실전에서는 제일 먼저 앞머리를 어떻게 연출할 거기 때문에 내가 블로킹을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부터 작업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쪽 스타일을 통해서 공부를 해야 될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쪽 스타일을 통해서 쪽은 묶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블로킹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 블로킹. 어떤 블로킹이 돼야 되느냐를 자, 알아야 되고요. 그 이전에 우리가 이제 쪽 스타일이 뭐다라고 하는 사진의 이미지를 보여드렸고, 형태적, 그 다음에 비례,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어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손에 익혀야 될 것은 블로킹하는 방법을 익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묶는 법, 블로킹 1번 묶는 법을 알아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사이드를 연출하게 될 겁니다. 사이드를 연출하면서 첫 번째 우리가 일반 기법으로 따지면 순행꼬기를 익혀야 됩니다. 꼬는데 중력에 따라서 떨어지는 방향으로 머리를 감아 돌리면서 꼬는 거죠. 자, 중요한 4번입니다. 이 순행꼬기는 바로 핀꼬기 연습을 하기 위한 어찌 보면 우리가 채용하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핀꼬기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핀꼬기는 우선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5번 두정부의 연출입니다. 두정부 영역의 연출. 두정부 영역의 연출. 두정부 영역을 통해서 우리는 사이드를 통해서 순행꼬기와 핀꼬기를 우리가 공부를 한다면, 두정부 연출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back comb 넣기, 빗질하기, back comb 넣기, 빗질하기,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면을 결정 짓는, 쓸어담는, 형 잡는 건데, 두정부의 형잡기, 이건 손바닥의 사용이에요. 손의 손바닥의 사용. 손바닥의 사용법. 그 다음에 중요한 이 끝머리의 연출. 끝머리의 연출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쪽이라 그러면 가장 쪽의 스타일을 쪽 스타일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clears throat> 포인트를 보고 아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포인트의 연출은 쪽의 스타일, 성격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끝머리의 연출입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블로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가 긴 걸 감안해서 센터 파트로 그냥 갈 겁니다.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실제 손님 할 때는요. 실제 손님을 할 때는 블로킹을 이렇게 해요. 손을 얹고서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끊는 형식으로 갑니다. 근데 이렇게 가발은 두피에 달락 붙어 있어 가지고 잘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왼쪽하고 오른쪽을 하겠는데, 물론 사람도 그렇게 해도 돼요. 자, 여기는 백, 이 사이드에 중앙 정도 돼요. 근데 스타일에 따라서는 위치가 조금씩 짧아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뒤로 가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분명히 얘기할 거예요. 얘기한 거예요. 여기서 끊을 때 이렇게 경사, 이렇게 블로킹하면 안 돼요. 이렇게 블로킹하면 이 각이 생겨서 연출이 애매해지죠. 제대로 뭘 표현할 수 없죠. 그 다음에 센터 파트를 우리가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는 반드시 서로가 직선이에요. 스포츠를 자를 때 이 면이 평면인가요? 둥근가요?
동굴.
선생님 봤을 때는 어때요? 약간 둥그런 것 같죠? 근데 우리가 자를 때는 어떻게 자르죠? 평면으로 직선으로 자른다 마음 자르죠. 근데 두상이 둥그렇게 딱 보면 얘가 살짝 굴러지는 모양을 가져요. 근데 직선이죠. 이것도 그런 개념하고 연결하세요. 직선이고. <clears throat> 스포츠가 둥그러우면 얼굴이 커 보여요, 적어 보여요? 여기가 곡면이면 얼굴이 커 보일까요, 적어 보일까요? 커 보이죠. 여기도 그래요. 얘가 직선적이지 않고 약간 이렇게 오면 각이 생기죠. <clears throat> 앞에서는 폭이 좁아지죠. 얼굴이 커 보이는 요인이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경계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사이드 영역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 면과 이 면의 비례가 안 맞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는 직각의 느낌으로 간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